박근혜 대통령의 퇴진을 촉구하는 사 차 주말 촛불 집회가 본 행사를 마치고 이제 참가자들이 청와대 방향으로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네, 주최 측은 오십만 명이 넘었다고 보는데 경찰은 십팔만 명이 참가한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현장 연결해 알아보겠습니다. 정선미 기자.
네, 저는 서울 광화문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조금 전 촛불 집회 참가자들이 청와대 방향으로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천오백여 개 시민사회단체가 연대한 박근혜 정권 퇴진 비상국민행동은 광화문광장에서 촛불 집회 본행사를 연 뒤 여덟 개 경로를 이용해 청와대 방향으로 행진 중입니다. 주최 측은 애초 서울 오십만 명을 비롯해 전국에서 백만 명이 촛불 집회에 참가할 것으로 봤는데요. 오후 일곱 시 반을 넘어 서울에는 오십만 명이 훌쩍 넘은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경찰은 오후 일곱 시 반을 기해 서울 촛불 집회 참가자가 십팔만 명으로 늘어 애초 예상했던 십만 명을 웃돈 것으로 봤습니다. 오늘은 지방에서도 동시다발적으로 촛불 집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부산과 광주, 대구, 제주 등 전국 주요 도시는 물론 중소도시와 지방까지 전국 각지에서 대통령 퇴진을 요구하는 촛불 집회 행진이 개최됐습니다. 집회 주최 측은 지방에서도 이십오만 명이 모이고 아직 참가자가 늘고 있는 것으로 봤는데 경찰은 참가자를 육만여 명으로 추산했습니다.
자, 이제 청와대 방향으로 행진이 시작됐는데요. 법원이 지난 주말과 마찬가지로 율곡로와 내자동 로터리 행진을 다시 허용했다고요.
네, 말씀하신 대로 법원은 내자동 로터리와 율곡로 행진을 다시 허용했습니다. 지난 주말 율곡로와 사직로 행진이 평화롭게 종료됐다며 이를 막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오늘은 정부청사 창성동 별관과 재동초등학교까지 행진을 허용하기도 했는데요. 지난주 허용했던 내자동 로터리보다 약 사백 미터가량 청와대와 더 가까운 코스입니다. 그러나 오후 세 시부터 두 시간 삼십 분 동안만 행진을 허용해 실제로 행진이 이뤄지진 않았습니다. 법원은 청와대 바로 앞인 창원동 주민센터까지 행진은 금지했습니다.
네, 그리고 앞서 박근혜를 사랑하는 모임 등 보수단체 맞불 집회와 행진도 있었는데요. 별다른 충돌 없이 마무리됐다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박사모를 비롯한 보수단체들은 오후 두 시부터 서울역 광장에서 맞불 집회를 열었습니다. 주최 측은 육만 칠천 명 정도가 모였다고 밝혔는데 경찰은 만 천 명 정도로 추산했습니다. 오후 네 시부터 서울역 광장에서 숭례문까지 행진했다가 다시 집회 장소로 돌아가 조금 전 해산했는데 별다른 충돌은 없었습니다. 보수단체들은 애초 광화문까지 행진하겠다고 신고했지만 이에 못 미치는 숭례문까지 행진 코스를 변경했습니다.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Yonhapnews TV 정선미입니다.